김상욱의 질문에 감탄하는 정동영과 할 말 잃은 국민의힘 의원들.
우리 한반도 평화 문제가 정권 유지를 위해서 악용되어 온 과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북한도 그래왔고 우리 한국도 일부 그랬던 점들이 있었습니다. 외부에 적이 생기면 그걸 가지고 내부의 단결을 도모할 수 있고, 그래서 불필요하게 긴장을 유도하고 불필요하게 대립관계를 만들고, 사실 그렇게 한반도의 긴장을 조성함으로 인해서 정권 유지에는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반도의 불균형성 또 불안정성이 증폭되고 그것 때문에 한반도 평화가 계속해서 미루어져 왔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그런 의미에서 그동안 쌓아왔던 성과들이 상당히 후퇴했습니다. 지난 윤석열 정부 기간 동안 남북 회담 합의 현황이 한 번도 없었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장관님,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지금 이념의 시대가 갔다는 건 전 세계가 다 인정하고 모두가 다 자기 국익을 중심으로 행동하지 않습니까? 우리의 국익은 뭐냐? 평화가.